지식재산과 사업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김기환TV. 안녕하세요. 김기환TV의 김기환입니다. 12부작 지식재산학 개론 그 10강 상표권의 활용 및 침해 사례에 대해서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지난 시간에 상표권이 뭐다, 상표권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아봤는데 그것만으로는 이제 감을 잡기 조금 힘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주로 침해 사례 가지고 요 침해 사례, 이 침해 사례 가지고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일 상품군 상표 침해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상표 침해가 예를 들면 나이키가 있어요. 의류라든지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상품군, 그 안에서 이제 뭐 나이스 이런 애들 때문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건데, 미국 와인 시장 사례입니다. 그 미국 와인 시장 이제 위에가 이제 원고, 침해당했다는 원고고, 아래가 침해를 했다는 피고인데, 위에가 이제 미국에서 가장 큰 와인 회사인 갤로라는 브랜드입니다. 1933년 이후 사용을 계속하고 있고요. 무려 20억 병이나 판매를 한 어마어마한 회사죠. 주요 판매 채널은 레스토랑, 식품료 가게, 와인샵. 그러니까 와인을 팔 수 있는 곳에서는 다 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매년 5억 불 수준의 광고 판촉비를 집행하고 있습니다. 상표는 상표 침해 붙었을 때는 주로 이제 피해, 소송 금액, 이게 뭐하고 직결되냐면은 광고, 판촉비 얼마 썼냐, 돈을 얼만큼 태워서 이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냐, 이거랑 연관이 되는데 굉장히 많은 돈을 태우고 있고, 무려 매년 50에서 70회 소비자 대상 광고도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잡지 광고는 와인을 사 먹는 이제 타겟 소비자, 와인을 이제 좋아하는 뭐 이런 사람들 대상으로 딱 하고 있고요. 그 피고가 되는 이 브랜드는 갤로라는 브랜드를 쓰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그 플로렌스 지방 기반의 와인 사업자고요. 이탈리아 샹떼 지방의 개별 농가가 제조를 해요. 개별 농가. 그러니까 이 플로렌스 지방에 아저씨가 있으면은 개별 농가로부터 이렇게 사오는 것 같아요. 1987년에 그 미국의 이제 갤로 네로를 설립을 했었어요. 87년에. 예, 오래됐죠. 근데 이제 그 24년에 키안티 클라시코 와인 컨소시엄을 또 설립을 했고, 주로 이제 판매되는 품목은 키안티 클라시코 와인입니다. 이태리는 기본적으로 키안티 품종을 많이 먹어요. 제가 이태리 담당을 했기 때문에 좀 아는데, 잘 이제 모르겠죠. 닭이 그려져 있고, 닭이 그려져 있고, 갤로라는 이름을 쓰고 있고, 갤로라는 이름을 쓰고 있고, 전반적인 로고나 이건 좀 다른 것 같지만 와인이라는 동일 상품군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 동일한 채널 유통에서 같은 곳에서 판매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나이키 나이스 사례처럼 혼돈의 여지가 있다. 뭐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좀 살펴볼게요. 상표의 침해 유무의 핵심은 일반적인 소비자의 혼돈 가능성입니다. 자, 나이키 나이스 얘기 드렸잖아요. 난 나이키 사러 갔는데 집어놓고 집에 와서 봤더니 나이스더라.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혼돈을 주면은 그 이제 상표 침해라고 보는데, 상표의 유사성의 정도, 그 다음에 상표의 근사성, 실제로 혼돈 유무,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해요. 소비자가 혼돈하는지, 그리고 침해자가 선의로 상표를 채택하였는지 아니면은 뭐 의도적으로 뭐 상표를 뭐 이렇게 채택했는지, 아니면 이제 침해자의 상품의 품질이 원작 상표권의 브랜드를 허트낼 정도로 이제 떨어진다든지, 이제 짝퉁 같은 거, 그런 거는 이제 더더욱 문제가 되겠죠. 근데 이제 갤로 이 와인이 미국에서 원체 뭐 플레이를 잘 하고 있는 독보적인 1등 와인 업체라서 일단 강한 상표이고, 이 강한 상표란 거는 플레이 잘하는 회사들이 이렇게 불려줘요. 원상표권의 제품이 전국적인 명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명성. 50년 동안 지속적으로 사용해왔고 무려 5억 불의 광고비 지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20억 병 판매. 예, 또한 원고가 상표권을 취득하고 있기 때문에 침해로 본다라는 판결이 나오게 됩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아, 얘랑 얘랑 뭐 다 그려져 있고 갤로라는 이름을 쓰지만 혼돈의 가능성이 있나? 라고 했지만은 얘가 광고비 하고 판매 엄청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이거 자체로 이제 브랜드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표권 강도가 강하고 넓은 권리 범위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많이 팔리고 이제 익숙하다는 거죠. 그리고 원고의 실질적 용어인 갤러에 있어 양자가 완전히 동일하다. 혼돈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갤로 와이너리, 그 다음에 이제 갤로 네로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얘는 뭐 서브 브랜드 혹은 뭐 엔트리 브랜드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중요 부분을 이제 관찰해 보면 실질적 동일성의 실질적인 이제 동일성의 요건을 만족하고 있고, 양자가 동일 업종에서 경쟁, 혼돈 가능성이 높다. 특히 양자 모두 와인 판매업인데 차이점은 미국산이냐 이탈리아산이냐 그 차이고, 판매되는 곳이 같아요. 판매되는 곳이 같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동일한 곳에서 물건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혼동 가능성이 크고, 잡지를 이용해 광고하는 것도 동일하고, 와인은 충동구매 상품이라서 혼동 가능성이 더 높다. 차 같은 경우는 신중하게 사시잖아요. 집 같은 경우 굉장히 신중하게 사시잖아요. 근데 이런 소비재는 약간 즉흥적으로 사시기 때문에 또 특히 사서 바로 따 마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충분히 혼돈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예, 이번에는 다른 상품군 상표 침해 사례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상품군. 필드 자체가 일단 다르다는 거예요. 필드 자체가. 예. 맥도날드는 여러분들 다 잘 아시잖아요. F&B 시장에서 뭐 독보적인 브랜드인데 이거하고 지금 비교를 할게. 맥슬립이라는 이 호텔. 예. 이 inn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inn이 우리말로 하면은 뭐 장급 여관, 예. 뭐 모텔, 뭐 이런 거예요. 호텔이라고 하기에도 4성급 호텔은 아니고 뭐 3성급 이하 좀 떨어지는 겁니다. 맥도날드 저렴하면서도 원체 뭐 파워풀한 브랜드죠. 세계적인 이제 패스트푸드 체인 브랜드인 맥도날드하고 1980년 당시에 저가형 숙박업소 브랜드 맥슬립하고 붙게 됩니다. 통상적으로 이제 상표권의 침해 유무의 핵심인 통상적인 소비자의 혼돈 가능성. 그러니까 이제 앞에하고 케이스가 틀린 게 앞에는 와인이에요. 근데 이거는 하나는 먹는 거, 하나는 자는 거. 달라요. 달라요. 근데 이제 어떤 걸 따지냐면은 상품의 유사성의 정도, 상표의 유사성의 정도, 상품의 근사성, 상품의 근사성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실제로 혼돈 유무, 그 다음에 침해자가 선의로 상표를 채택하였는지, 침해자의 상품의 품질, 원작 상표권의 브랜드를 hurt하는지, 이게 뭐 필드가 틀려가지고 다른 상품군이라서 어떻게 비교를 해야 될지, 예, 이건 조금 더 봐야 되겠죠. 예, 일단은 맥도날드 상표의 강도가 매우 강해요. 맥도날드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세계적으로 모르는 사람 없죠. 글로벌 브랜드죠. 이에 따라서 이제 넓은 권리 범위를 통상적으로 부여를 받습니다. 예, 이게 이제 상표권은 브랜드 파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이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양자의 브랜드 이름이 완전히 틀리고 관용어인 맥만을 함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이게 다르다 라고 보통 생각이 쉽습니다. 저도 이 케이스를 봤을 때는 이게 무슨 침해냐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양자가 동일하거나 비슷한 산업 분야에서 사업을 하고 있지도 않아요. 하물며. 근데 이제 맥도날드 같은 경우 1일 이용 고객이 1800만 명에 육박을 하고 있고, 미국의 외식 인구 중 11%가 저녁에 이용하고 25%가 아침에 이용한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이걸 좀 바꿔볼까요? 4명 중에 1명이 아침 식사를 하기 위해서 맥도날드 가는 겁니다. 충격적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익숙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95% 이상의 전 미국인이 이곳에서 식사를 해봤고 90%의 사람이 패스트푸드 이퀄 맥도날드라고 지칭할 정도로 공식화돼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파워풀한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2에서 8세 사이 아주 어린 아이들도 맥도날드를 안다고 해요. 저희 아들, 딸도 맥도날드를 아는다. 뭐 그 정도 개념? 그래서 시장 조사를 해봤더니 120명 중에 40명이 맥슬립을 보고 맥도날드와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인지를 했다고 해요. 충격적이죠. 예. 3명 중 1명이. 이거 굉장히 혼동 가능성이 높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맥슬립 같은 경우는 이제 숙박업 단계로 따지면 이코노미부터 이제 슈퍼 럭셔리 뭐 5가지 단계가 있으면은 이코노미 제일 낮은, 약간 뭐 장급 여관 이런 표현 썼는데, 예, 장급 여관 굉장히 이게 좀 싸구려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제 저렴한 한 끼 식사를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맥도날드와 가격 포지셔닝이 매우 흡사하다. 예. 프라이스 포지셔닝. 그래서 더 헷갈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전 미국인이 모두 이용하는 맥도날드의 브랜드 파워가 너무 막강하고 저가, 예, 가격 포지셔닝, 그리고 이제 맥이라는 관용어로 인해서 맥도날드와는 연관성이 누구나 떠올리게 되고 일반적인 고객들이 혼돈을 야기하기 때문에 상표 침해로 보는 것이 합당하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상표권이 좀 느낌이 많이 다르고 완전 다른 상품군에서 플레이를 한다라고 해도 이 원체 파워풀한 지배력이 강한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까지도 보호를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상표권은 결국 장사를 잘해서 키워야 된다. 그거랑 연관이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하나 또 소개해 드릴 게 병행수입 상표 침해라는 게 있어요. 병행수입 상표 침해. 이거는 우리나라 케이스인데 일단 뉴스가 이런 게 있었습니다. 미국 시몬스 침대 불법 병행 수입업자 징역형 상표권 침해로. 상표권 침해로 징역은 없어요. 예, 보통 돈 물어내고 말지. 예, 그리고 이제 과거 보도자료를 좀 찾아봤더니 시몬스 침대 국내 수입업체 상대 상표권 소송 승소 확정. 이게 하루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라 몇 번 이런 케이스가 있었다는 거예요. 시몬스 상표권 분쟁, 원심 파기, 시몬스 침대 승소. 뭔지 한번 살펴보죠.
병행수입업자 징역형. 왜 뭘 도대체 잘못했길래 징역까지 살게 됐냐. YC가 온라인 병행수입 제품을 판매하는데 서버는 캘리포니아에 위치를 하고 있고, 이건 뭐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요. 서버 시몬스 상품을 이제 한 400여 점 정도를 한국에 판매를 했어요. 미국 시몬스 상표 부착되어 있는 거. 그리고 이제 충격적인 거는 이제 국내 배송업체까지 설립을 했습니다. 가구 같은 경우는 이제 배송비가, 물류비가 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또 돈을 아끼고 남겨 먹으려고 회사까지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시몬스에서 수입 판매 금지 경고장을 먼저 보냈어요. 보통 이제 침해하면은 경고장부터 보냅니다. YC가 온라인 병행 수입 업체 친구 이제 L에게 이걸 양도를 하고 본인은 이 물류회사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에 관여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2019년도 그 다음에 인천본부 세관에 의해서 재판이 이제 넘어가게 되고 징역 1년 6개월. 굉장히 큽니다. 사회봉사 120시간, 벌금 2천만 원, 추징금 7,520만 원. 이 되게 센 거예요. 되게 세게 나왔어요. 그래서 재판부에서는 어떤 표현을 썼냐면은 상표권 침해 범행 기간과 횟수, 얻은 수익 규모가 상당하다. 피고인은 회사를 운영하면서 상표권자로부터 판매 등으로 인한 상표권 침해 행위 중단을 요청받자 회사를 타인에게 양도하고 이 회사에서 판매하는 제품 배송만 하는 방법으로 상표권 침해 행위를 계속하였다는 점에서 비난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제 알고 계속했다는 거죠. 경고받고도. 괘씸죄가 어떻게 보면 적용이 된 거야. 관세청에서는 어떤 입장을 발표했냐면은 상표권 침해 소송에서 이렇게까지 엄중한 판결이 내려진 것을 본 적이 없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판결은 그동안 모호했던 지식재산권의 개념을 재정립하는 판례로 향후 지식재산권 보호가 더욱 강해질 것으로 예상된다. 향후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병행수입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은 같은 상표의 상품을 여러 수입업자가 수입하여 국내에서 판매할 수 있는 제도이다. 있어요. 원칙적으로는 상표의 고유 기능이 출처 표시와 품질 보증 기능을 이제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모든 수입품에 대한 병행 수입이 허용된다. 시몬스 침대. 예, 병행 수입해도 된다는 거잖아요. 95년도 11월부터 가격 인하를 유도하기 위해서 허용했다는 거예요. 뭐가 문제지? 시몬스 회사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쭉 뭐 읽어보다 보면 미국 조지아주 애틀란타 어쩌고저쩌고 뭐 나오는데 93년도에 시몬스 한국의 인수확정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시몬스 한국의 인수확정. 어? 그러면 미국에 있는 시몬스가 한국 거야? 이런 오해를 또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좀 더 살펴보죠.
안유수 회장님이라는 분이 에이스 침대 창립자세요. 예, 에이스 침대를 63년도에 만들어서 이거를 키우세요. 그리고는 92년도에 시몬스 침대를 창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스는 첫째 아들, 시몬스는 둘째 아들. 형제 간에 우리나라 1, 2위 침대 회사를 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조금 이상하죠. 시몬스 침대를 창립했다. 미국에 시몬스가 있는데 시몬스 회사를 시몬스 침대를 창립했다. 뭔가 좀 이상한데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니면 이 창립한 게 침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시몬스 침대 브랜드 상표권에 대한 히스토리를 쭉 봤어요. 그러니까 뭐 미국에 어디, 예, 소유권이 뭐 어디 가지고 있다가 시몬스, 미국 시몬스가 쭉 가지고 있다가 쭉 가지고 있어요. 예, 쭉 가지고 있다가 요게 이제 중요한데 93년도, 예, 92년도에 회사 만들어서 93년도에 예, 권리가 대한민국 전역에 대한 권리가 완전히 넘어오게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미국 시몬스가 가지고 있던 권리를 그 에이스 침대, 사실은 에이스예요. 이때만 해도 여기다가 권리 이전을 완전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시몬스가 글로벌하게 비즈니스를 할 거잖아요. 그 중에 이제 한국, 코리아에 대한 것만 여기다가 예, 세일즈, 판매했다는 겁니다. 아, 한국 시몬스 상표권 샀구나. 근데 이제 병행수입이랑 뭐가 문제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진정상품 병행수입이라는 표현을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외국에서는 적법하게 상표가 표시돼 유통되는 진품을 제3자가 독점 수입 판매업자의 허락을 얻지 않고 국내 수입을 판매하는 행위이다. 정부가 수입 공산품의 가격 인하를 유도하기 위해서 허용했지만은 수입업자가 관세청에 8%의 관세를 내고 들여오는 이런 합법한 행위다 라고 돼 있는데, 상표권이 미국 시몬스 거는 미국에서 제조를 해요. 근데 한국이 시몬스 샀잖아요. 이 한국 시몬스에서 공장 이제 사실은 에이스 19죠. 여기서 생산해서 한국 시몬스 브랜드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로고가 똑같아 보이지만 다른 회사라는 거예요. 다른 회사. 예, 병행 수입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나이키다. 그러면 이제 같은 회사, 이 나이키에 대해서 뭐 인도에서 만들었든 인도네시아에서 만들었든 뭐 싱가포르에서 만들었든 예, 코리아 들여와서 사는데 문제가 없어요. 왜? 이 나이키 브랜드는 미국의 한 회사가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지금 다루고 있는 시몬스 같은 경우는 미국 시몬스가 있고 한국 시몬스가 있는 거예요. 다른 회사예요. 제조도 따로 하고 거래 자체를 안 해요. 예. 별개가 됐어요. 그래서 동일한 이름의 미국 제조 제품을 한국에서 들여와 판매하면 소비자들에게 한국 제조 제품과의 혼돈을 초래한다. 예. 제조국 및 품질, 제품 스펙 등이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미국 시몬스랑 한국 시몬스는 완전히 다른 제품이라는 얘기입니다. 미국 제품이 가성비가 더 좋거나 그러면 이제 한국 제품이 판매가 안 되겠죠. 예, 그리고 반대로 이제 한국 제품 브랜드 이미지가 나빠질 수도 있고 브랜드 로열티도 떨어질 수가 있어요. 미국 이제 미래 구매 가능 고객까지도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미국 거 사서 쓰는 게, 미국 거 수입해서 사서 쓰는 게 훨씬 유리해. 예, 한국 시몬스는 비싸기만 비싸고 품질도 안 좋고 이런 이미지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엄연히 따지면 이제 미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시몬스 침대와 한국에서 판매되는 시몬스 침대는 이름만 갖고 완전 다른 회사이기 때문에, 똑같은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병행 수입이라는 게 허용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재미난 거는, 결론. 재미난 거는 엄연히 따지면 이제 미국 시몬스, 한국 시몬스는 회사는 다르지만은 한국 시몬스에서 미국 시몬스의 이 역사라든지 헤리티지를 그대로 가져와서 쓰고 있다는 거야. 네, 한국 시장에서는 이제 상표권을 가지며 브랜드 heritage, history 등을 모두 승계받아 활용. 이건 아마 오픈 안 했지만은 계약을 했을 겁니다. 이름 가져다 쓰겠다. 한국 시몬스 브랜드 이거를 안 가져다 쓰면은 상표권을 사는 게 의미가 없거든요. 그리고 어쩌면 표시를 했는데 이거는 뭐 확실한 건 아니니까 주요 기술이라든지 제조 노하우 등의 licensing을 통해서 미국 시몬스의 이 기술력, 뭐 노하우 이런 거를 한국 시몬스에게 정기적으로 이전 혹은 뭐 초창기에 이전 했었을 거예요. 그랬을 가능성이 큽니다. 뭐 이거는 뭐 확실한 건 아닌데, 그래서 각각 다른 회사지만은 한국 시몬스 상표권을 산 거 가지고 장사를 할 때 미국 시몬스가 어쨌든 도움을 받고 뒤로 돈을 더 주고 추가적인 거래를 해서 운영을 이렇게 잘 해오고 있다. 예, 완전히 다른 회사지만은 같은 회사처럼 약간은 혼돈을 일으키기도 한다. 예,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리면 되고요. 그래서 시몬스는 직구해서 팔면 불법이다. 왜? 한국의 시몬스랑 다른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상표권 침해 사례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요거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기본적으로 제일 많은 케이스가 같은 제품군, 뭐 예를 들어서 운동화다. 그럼 이제 나이키 vs 나이스 이런 게 되는 거고, 두 번째가 다른 제품군, 예, 다른 제품군. 뭐 예를 들어서 이건 뭐 있는지 모르겠는데 비데다. 뭐 현대비데 이거 뭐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현다이 아파트 뭐 이런 거. 예, 그래서 뭐 이번 시간은 이런 사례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 결론은 이 브랜드 파워랑 이 상표권 권리 범위, 권리 영향력은 굉장히 비례한다. 그래서 장사를 잘하고 이 브랜드를 키우기 위해서 기업들이 수많은 돈을 태우고 노력을 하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다 라는 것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지식재산학개론, 기본적으로 영업비밀, 특허, 디자인 특허, 저작권, 상표권까지 살펴봤고, 이제 11강, 12강에서는 이 연계되는 지식재산권 가지고 전략, 뭐 이노베이션 전략이라든지 침해 사례라든지 이 권리 이전이라든지 이런 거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예, 뭐 실질적인 비즈니스나 활용도 관련된 부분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재산과 사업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김기환TV.